행당동과 응봉동 두 지역의 교육과 인프라를 비교해보면 흥미로운 점이 많습니다. 행당동은 행당초등학교와 무학중학교로의 진학이 일반적이라 자녀 교육에 매우 적합하죠. 반면 응봉동은 응봉초등학교와 광희중학교로 진학하는데 성동구는 학군이 그리 유명하지 않아요. 하지만 강남 접근성이 뛰어나서 압구정과 대치동의 학원가를 쉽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왕십리역이 가까워 이동도 편리하죠. 응봉 사거리 주변은 아파트가 밀집해 있지만 인프라가 부족해 장보기나 식사 장소가 아쉬운 상황입니다. 최근에는 가족보다는 젊은 신혼부부가 많이 이주하는 것 같아요. 대형마트는 왕십리까지 나가야 이용할 수 있고 근처 마트는 규모가 작아 불편함이 있죠. 이런 점들을 고려할 때 각 지역의 특성을 잘 이해하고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